첫째, 두 가지 문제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강용석 의원이 하버드 로스쿨에 보낸 편지를 보셔야 됩니다. 편지 어떻게 돼 있나 하면 박원순 후보가 하버드 로스쿨에서 학위를 했다고 주장하는데 사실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박원순 변호사는 학위한 적 없습니다. 학위한 적 주장한 적도 없습니다. 객원연구원, 영어로 visiting scholar를 했습니다. Visiting scholar, 저도 하버드 옌칭 연구소에 visiting scholar를 했습니다. Visiting scholar, 방문학자, 객원연구원은 학위가 아닙니다. 근데 학위를 했냐고 물어보면 하버드에서 뭐라고 답이 옵니까? 학위를 안 했습니다고 답이 옵니다. 그래가지고 박원순은 학위 안 했는데 학위했다고 주장한다고 공격을 합니다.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질문을 할 때 학위했냐고 물은 겁니다. 박원순 후보는 객원연구원, 방문학자를 했습니다. 저도 하버드 옌칭에서 방문학자를 했습니다. 그런데 강용석 의원이 하버드 로스쿨에 조국 교수가 거기서 학위를 했나요? 물으면 한 적이 없다고 그러죠. 정말 말이 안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하버드에서 공부한 학자들, 법률가들이라면 박원순 후보가 거기서 Human Rights Program이라는 유명한 프로그램입니다. 1년에 한 명씩 한국에서 인권 변호사를 뽑아갑니다. 그게 뽑힌 것이 한국의 법조계에서는 한 영광 중에 하나입니다. 돈도 대주고 공부를 시키기 때문에 이석태 변호사 여러분들이 가서 공부하셨습니다. 그 성공회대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만은 조효제 교수님, 감사합니다. 조효제 교수님 같은 경우 우리나라 인권학의 대표적인 분이시죠. 이석태 변호사님 우리나라 인권 변호사의 대표이시고 박원순 변호사 마찬가지입니다. 인권학 연구하시는 분들, 인권 변호사분들을 1년에 한 번씩 엄정심사에서 뽑아갑니다. 그걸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버드 로스쿨의 Human Rights Program이라는 것인데 그걸 모두 알고 있는데 질문을 하버드 로스쿨에서 학위했나라고 던지는 것, 이건 기본 상식에 어긋나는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강용석 의원은 국회의원으로서 면책특권 뒤에 있기 때문에 처벌받지 않습니다. 그걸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면책특권이라는 이름 하에서 주장을 하신 겁니다. 근데 타블로 문제를 주장했던 분은 면책특권을 아니셨기 때문에 수사를 받았죠. 저는 이 점에서 저는 사실 더 괘씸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예 이분이 면책특권을 의지하지 않고 국회 밖에 나오셔서 그 공개적으로 신문 언론과 인터뷰하십시오. 그러면 똑같이 검찰의 수사 받을 겁니다.